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LS머트리얼즈 오늘 보시면 3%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LS머트리얼즈가 최근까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떤 추세선이 그려지고 있습니까? 지금 하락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슬슬 세력들이 하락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다 되어 간다. 그 말은 즉 슬슬 매집 구간을 만들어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추세선이 어떻습니까? 거의 다 끝나가기 때문에 이 추세가 만나는 위치에서 결과적으로 횡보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세력들은 LS머트리얼즈 처음부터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상장 날부터 따따상 나오면서 좋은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때 세력들은 뭘 했습니까? 이때 매수해가지고 자, 25,000 라인 이 아랫부분에서 강력하게 보유했어요. 1차적으로. 그리고 얼마에 팔았습니까? 최고점 51,500원 이 라인대에서 100%의 상승을 수익으로 전환을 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다가 1차적으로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4만원대 라인대까지 주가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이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매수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세력들은 뭘 했다? 4만원 라인대에서 2차적으로 수익을 보려고 강력하게 매수했다. 자, 근데 세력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띄워 올려줬지만 5만원대 라인에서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어요. 자, 그러면서 세력들은 25%에서 30%의 수익밖에 챙겨나가지 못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세력들은 뭘 했다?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그냥 주가 하락을 시켜버렸다. 근데 주가 하락을 시키더라도 이렇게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킨 이유가 뭡니까? 당연히 이런 바닥대까지 많은 분들이 물려있게 만들려고, 보유하게 만들려고 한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후에 주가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보유자들이 수급이 다시 들어와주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이런 바닥대까지 보유하게 만들려고 반등 포인트 주면서까지 하락을 시켜놓고 있는 거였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LS머트리얼즈 잡주 아니냐, 뭐 쓰레기 같은 종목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욕을 좀 먹더라도 할 말은 해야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 개잡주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장대 양봉 나올 때마다 올라타는 매매 하셨다가 지금까지 보유하게 되니까 잡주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때 처음에 나왔던 상승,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습니까? 이때 당시는 2차 전지에 관련주들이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상태로 상장을 하게 되니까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 가서 2차 전지가 끝나게 되면서 주가 하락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여러분들이 애초에 매수 타점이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2차 전지라는 게 과연 끝이 날까요, 여러분들? 예전에 2차 전지로 인해 가지고 뭐 네옴시티 1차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네옴시티에 대해서 좀 좋지 않는 모습으로 끝나게 되니까 주가 하락이 나왔어요. 2차 전지 관련주. 근데 여러분들, 주가 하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2차 전지가 끝났다라고 생각했죠. 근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전기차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왔잖아요. 전기차 하면 뭡니까? 테슬라죠, 여러분들. 이게 상용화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테슬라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그것도 아니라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할 때 2차 전지는 조용히 묵묵히 움직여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과연 지금 2차 전지가 끝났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최근에 전기차 뭐 있어요? 테슬라도 있고요. 요즘 버스도 전기차로 운영하고 있고요. 심지어 오토바이도 전기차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이유가 뭡니까? 결과적으로 2차 전지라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행기도 전기로 된 비행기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바다 위에 떠다니는 배도 마찬가지로 전기로 될 수가 있어요. 그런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기술력이라는 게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만큼 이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2차 전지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2차 전지의 흐름은 다시 한번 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자, LS머트리얼즈 주가 하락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 쓰레기 같은 종목이다, 기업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하는데요. LS머트리얼즈의 기업 가치가 떨어져서 주가 하락이 나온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LS머트리얼즈가 일을 안 하고 있나요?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최근에 LS머트리얼즈 좋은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LS머트리얼즈 신제품 울트라그리드 첫 출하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국내 첫 메가와트급 뭐 시스템 상용화한다, AI 데이터 센터에 활용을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AI 데이터 센터에 관해서는 흐름이 어때요? 좀 저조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상승이 안 나오고 있을 뿐이지 LS머트리얼즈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러면서 나와 있죠. LS머트리얼즈는 지난 29일 경기도 용인에 있는 협력사 인텍 FA에서 전력 안정화를 위한 신제품 LS 울트라그리드의 첫 출하식을 개최했다라고 하는데, 울트라그리드는 뭐라고 돼 있어요? 메가와트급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해줄 수 있는 rack형 ultra capacitor 시스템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서 풍력 및 태양광 발전 등에서 신재생 에너지 설비의 전력 안정화를 위해 가지고 국내외 공급될 예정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봤을 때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지금 LS머트리얼즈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 단지 2차 전지의 흐름이 지금 안 나타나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온 거지, LS머트리얼즈가 기업 가치가 떨어졌다거나 일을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강조드려요. 지금은 그냥 단지 2차 전지의 흐름이 안 나타나주고 있기 때문에 아쉬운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 뭐라 그랬어요? 결국에는 추세가 어떻다라고 했어요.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더 이상 약해지고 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데, 얘네들도 상승할 수 있는 힘이 한계가 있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하락을 만들 수 있는 힘이 한계치가 있습니다. 지금 그 한계치에 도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LS머트리얼즈 차트를 움직여 주려고 하면은 세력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횡보 구간 만들어주면서 매집하는 구간을 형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됩니까? 이렇게 장대양봉 나올 때마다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게 아니라 횡보 구간에 나와줬을 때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 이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을 강력하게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이 종목을 보유할 수가 있다. 그 말은 즉 여러분들 손실 비율을 줄여나갈 수 있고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세력들이 수익을 본 만큼 여러분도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항상 LS머트리얼즈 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영상을 촬영해 드릴 때마다 말씀드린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뭡니까? 종목의 재료입니다. 재료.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이 종목의 세력이라고 말씀드려요. 자, 여기서 세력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어찌됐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력들을 알게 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세력들 이야기를 좀 많이 다루고 있고요. 제 채널에 보시면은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린 종목이 수두룩한데 이 영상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한테 항상 바닥을 잡고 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러한 바닥을 잡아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가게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 함께 하자라는 마음으로 손실 비율을 줄여나가자, 수익을 노려보자 하는 마음으로 촬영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당장에 보세요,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 50% 상승 나왔었던 SP소프트도 한 달 전에 촬영해드렸고요. 100% 상승 나왔었던 신성일타테크 한 달 전에도 촬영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셔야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는지 말씀드린다고요. 물론 LS머트리얼즈가 그동안 이렇다 할 상승세 없이 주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망하고 안 좋게 보는 기업은 맞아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바닥을 잡으셔야 수익을 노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끝나면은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횡보 구간 만들어주면서 매집하는 구간을 만들어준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여러분들 이 매집 구간을 끝마쳤다라고 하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까요? 바로 주가를 띄워줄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횡보 만들어주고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적인 상승이 아니라 2차 전지에 관해 가지고 좋은 이슈가 나와줄 때 세력들은 움직여 줄 겁니다. 그때까지 횡보 구간 만들어주면서 강력하게 뭐란다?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 세력들이. 그러다가 2차 전지에 좋은 흐름이 나와주면 그제서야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첫 번째 횡보 구간은 매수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난 이후에 개미털기 하는 이유가 뭘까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 걸러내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약간 횡보 주면서 여지를 주는 거죠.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주가 상승 띄워냈을 때 올라가는 힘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투심이 약한 사람들 개미털기로 걸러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투심이 강한 사람들 남게 되겠고요. 이때 상승이 나올 때쯤이면은 2차 전지에 대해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바닥 구간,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 기다리고 계시다가 횡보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그러다가 횡보 구간 끝나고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띄워 올려줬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2차 전지가 끝나기 전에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고점에서 팔고 나가시는 게 중요해요. 그쵸? 언제까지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을 겁니까? 여러분들 이럴 때라도 수익을 극대화 노리고 털고 나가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 라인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더 이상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매도 사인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지난 고점 때 이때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다가 도배를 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니다, 지금 2차전지 끝나간다, 매도해야 된다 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볼 수가 없어요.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인해가지고 제 영상이 묻힐 수밖에 없으니까요. 좀 이렇게 불안하고 안전하지 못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이 매매에 대한 타점 사인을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매 타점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LS머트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저한테 LS머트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돈을 달라 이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 드리면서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어제 같은 경우도 저한테 LS머트리얼즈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다라고 문자 보내주셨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리면서까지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 입장이 되어가지고 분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카카오톡이니 돈이니 이런 거 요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면 좋을지 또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하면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어제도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자, 뭐라 그랬습니까? 일단은 매수 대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가 최근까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제 슬슬 하락을 만들어가는 힘이 약해지고 있다. 평단가 낮아질 때까지 대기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매수 대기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121명한테 발송해드렸는데 여기서 문자가 121건이나 발생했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 냉정하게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는 물려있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한테 말씀드린 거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시고 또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타점을 잡아드리겠다 막 이런 식으로 설명 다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수익을 다 챙겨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같이 한국 장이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함께 하자라는 마음으로 저 강산이랑 같이 뭐 LS머트리얼즈 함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들 이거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 이때 8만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83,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6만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15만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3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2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8,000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47,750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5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3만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47,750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3배에서 4배 정도 수익만 챙겨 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3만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3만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37,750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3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8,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1월 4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 받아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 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오전 8시 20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83,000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482명한테 다 발송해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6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59,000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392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1월 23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9,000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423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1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15,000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17,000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3월 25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15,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30,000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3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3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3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0명한테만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